다음 보기 삼각형 중 서로 닮음인 것을 짝짓고 닮음 조건을 말하시오. 자, 기역 보면요. 두 변하고 사이각입니다. 보기 중에 자, 두 변하고 사이각. 자, 여기 두 변과 사이각이 여기 기역하고 미음이 보이네요. 일단 40, 40 같고요. 자, 6, 9. 그 다음에 여기 6, 4 이렇게 있죠. 여기서 6이 짧은 게 요거니까 자, 여기 이렇게 되려면은 3대 2입니다. 2로 나누면 3대 2. 9하고 6도 3으로 나누면 3대 2 같기 때문에 자, 기역과 미음이 닮음이 되고요. 이 닮음 조건은 S, A, S 닮음이 됩니다. 그 다음에 자, 니은을 보면은 변의 길이만 나왔네요. 변의 길이. 보기 중에 나머지 중에 변의 길이 나오는 게 요거. 요것도 변의 길이가 주어졌죠. 제일 짧은 게 여기 3. 제일 짧은 게 4.5. 자, 요거는 3으로 나누면은 1대 여기 1.5에서 2 곱하면 2대 3. 결국 비율이 자, 2대 3입니다. 나머지도 볼게요. 자, 4와 6. 이것도 2대 3이고요. 6과 9도 2대 3입니다. 그래서 니은하고 디귿, 니은과 디귿도 닮음이 되고요. 세변 길이비가 같으니까 S, S, S 닮음이 되겠습니다. 나머지 두 개 요거 이렇게 보면은 각이 60 직각, 나머지 하나가 30도, 여기도 직각 30도, 60도 이렇게 되니까 리을하고 비읍도 AA 닮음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